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제주뉴스입니다. 도내에서 밤사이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제주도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문준영 기자, 오늘 새벽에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제주도는 오늘 새벽 제주도 보건환경연구원으로부터 사십 대 남성에 대한 코로나십구 검체 검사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제주 지역 확진자는 이틀 만에 네 명으로 늘었습니다. 제주도는 제주 사 번 확진자가 지난달 십팔 일부터 이박 삼 일 동안 대구에 머물렀고 지난달 이십 일 저녁 여섯 시 이십오 분쯤 대구발 제주행 대한항공 항공기를 타고 제주에 도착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제주공항 주차장에 세워둔 오토바이를 타고 제주시 연동에 있는 지인의 집으로 귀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지난달 이십이 일 두통 증상을 보인 제주 사 번 확진자는 사흘 뒤인 지난달 이십오 일 제주 한라병원 선별진료소를 찾았지만 호흡기 질환과 발열 증상이 없어 별도의 검사 없이 귀가했다고 제주도는 설명했습니다. 제주 사 번 확진자는 일주일 뒤인 어제 오후 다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기 위해 제주대병원 선별진료소를 방문했고 오늘 새벽 확진 판정을 받아 현재 제주대병원 음압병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제주 사 번 확진자의 진술과 씨씨티비 등을 토대로 일 차 동선을 파악해 제주도 홈페이지 등에 공개하고 있는데요. 제주도는 제주 사 번 확진자와 함께 지냈던 지인은 지난 일 일 대구에 간 것으로 파악했다며 증상 여부와 동선을 확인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또 제주 사 번 확진자가 신천지 교회와 연관이 없다고 진술했다며 추가 사실관계도 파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제주도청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문준영입니다.
오늘 새벽 우도 해상에서 선원 여덟 명이 탄 어선에 불이 났습니다. 현재 두 명을 구조한 상태인데요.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박천수 기자, 구조된 두 명 외에 나머지 선원들은 발견됐습니까?
아직 구조된 두 명 외에 선원 여섯 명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우도 남동쪽 칠십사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이십구 톤급 서귀포 선적 연승어선 에이호에서 불이 났다는 신고가 접수된 건 오늘 새벽 세 시 이십 분쯤입니다. 해경에 따르면 이 어선에는 한국인 선원 세 명과 베트남 국적 선원 다섯 명 등 여덟 명이 타고 있었는데요. 화재 발생 직후 한국인 선원 두 명은 바로 탈출해 주변에 있던 어선에 의해 구조됐는데 이 가운데 한 명은 심한 화상을 입은 것으로 해경은 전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선원 여섯 명은 사고가 접수된 지 세 시간이 다 돼가지만 아직 발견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해경은 찾지 못한 선원들이 배 안에 있거나 배 밖으로 탈출해 바다 위에서 표류하는 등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해경은 경비함정 한 척, 해경 한, 헬기 한 대, 조명탄을 탑재한 항공기 한 대 등을 투입했고 민간어선 십여 척과 일본, 일본 관공선 한, 한 척 등의 도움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사고 해상의 기상이 좋지 않아 조명탄 투하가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해경은 전했는데요. 사고 해상의 기상이 좋아지는 대로 조명탄을 투입하고 구조 인력과 경비함정 등을 추가로 투입해 수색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뉴스 박천수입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집중 보도했던 추자도 레미콘 폐기물 불법 매립과 관련해서 제주도가 레미콘 업체 양성화와 관리 방안 등의 내용을 담은 도시계획관리조례 개정을 추진합니다. 조례안엔 주거지역과 이백 미터 떨어져 있던 레미콘 공장 설립 기준을 현실적 여건을 고려해서 추자도에 한해 이격거리 제한이 없도록 하고 태양광 설비의 경우 주택 외벽에서 최소 오십 미터 떨어뜨려 설치하도록 하는 등의 내용을 담았습니다. 제주도는 도시계획조례 개정안을 입법 예고하고 이십삼 일까지 도민 의견을 받기로 했습니다. 제주 지역 주택 매매 가격이 십사 개월 연속 하락했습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도내 주택 매매 가격은 지난해 일월 하락 이후 지난달까지 십사 개월째 떨어진 가운데 지난달엔 전국 십칠 개 시도 중에 유일하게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제주시가 전달 대비 영 점 일이 퍼센트, 서귀포시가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했는데 소비 부진과 부동산 경기 침체가 이어지면서 도내 주택 매매 가격 전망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